오늘은 국가대표 고깃집 중에 요즘 맛집으로 떠오르는 8가지 고기 무제한을 16,900원에 즐길 수 있는 맛집에 방문해 봤습니다.
정말 실한 반찬들과 소스들이 정말 만족스러웠어요. 자유롭게 가져다 먹을 수 있는 셀프 샐러드 바 소스들이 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가져다 편리하게 먹을 수 있고,
완전 엄청 다양하고 꽉꽉 차있는 이런 샐러드 바 만나기 어려운데 여기 진짜 퀄리티가 좋네요. 각종 고기들, 냉장고가 두 대나 있을 정도로 고기들이 가득가득 종류가 많습니다. 저는 꼬들목살, 그리고 삼겹살, 부채살, 그리고 돼지 껍데기를 먼저 먹어봤어요.
이 지글지글 소리만 들어도 정말 배가 더 고파져요. 이왕 굽는 거 맛있게 구워줘야겠죠. 김치와 마늘 그리고 고기들까지 골고루 구워줍니다. 제가 좋아하는 고기를 위생적으로 마음껏 먹을 수 있다 보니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한 입 크게 먹어줍니다. 쌈도 싸서 먹어줘야겠죠? 쌈에는 역시 고기 2점, 소스 듬뿍 묻혀서 한 입에 탁 먹어주면 좋아요. 아, 입에 아주 크게 들어갑니다.